자, 예전에 만들었었던 오수심이 사라졌기 때문에 오늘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 심즈도 업데이트 됐겠다. 좀 더 멋진 오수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아니, 이미 수염 자국이 오수인데? 예전에 만들었던 거를 보면서 따라해보고 있는데 너무 여러분이 보기 싫으면은 안 되니까 약간의 그 귀여움을 살려서 만들어 볼게요. 완성! 그리고 이제 보니까 피부 색깔이 좀 빨간색? 약간 좀 애가 붉네요. 붉은색이네. 됐다! 오수를 다시 만들었고요. 그리고 오수가 입술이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립스틱 좀 이쁜 걸로 발라볼게요. 자, 됐습니다. 그리고 오수가 조금 통통한 편이니까 몸은 좀 이렇게 하고 근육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사진을 보니까 근육을 좀 내리고요. 그다음에 의상을 입혀줄 건데 어, 자, 그 전에 문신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국밥 문신충이라고 하죠. 그거 무슨 수식어가 점점 하나씩 늘고 있더라. 국밥 문신 육수충인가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아무튼 되게 수식어가 점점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이제 흑화한 오수, 네, 문신 한번 새겨볼게요. 그 문신은 또 색깔 있는 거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리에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배를 더 내밀 수 있나? 어디요? 가슴도? 어깨는 왜 이렇게 좁은 거지? <laughs> 목까지는 이렇게는 안 하겠죠? 허리 이 엉덩이 위에도 상콤한 문신 한번 놔보고 발목 됐다. 약간 이거 흑염용 같은, 이거 잘 보면 용이에요. 용. 용 문신 한번 해봤고요. 자, 이제 문신으로 옷을 입었으니까 진짜 옷도 한번 입어봅시다. 제가 문신국밥 옷을 위해서 이렇게 티셔츠도 만들었어요. 이게 좀 더 꽉 껴야 되는데 조금 넉넉하네. 그리고 신발! 신발은 이제 시스템을 다운받았는데요. 짜잔, 샌들. 음, 그 다음에 머리가 지금 조금 멋스럽지 않아. 머리가 에라예요. 좀 멋스러운 머리로 바, 바꿔보겠습니다. 안경도 벗어야겠는데 그럼? 아, 자, 이게 지금 잘 안 보이지만 멋스러운 머리예요. 쉼표 머리야. 여기다가 모자를 나란 씌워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자도 이제 그냥 캡 모자가 아니라 짜잔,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나이키라고 써있는 거 보이세요? 짠. 근데 나이키 아니고 아디다스 아니고 반스 아니고 짜자잔. 자, 발렌시아가 모자에다가 이제 마스크도 씌워야죠. 요새 같은 시국에 마스크 안 쓰면은 큰일 난다. 마스크, 하지만 턱스크다. 그리고 또 까만색이다. 짜잔. 아, 눈부셔, 눈부셔. 마지막으로 클러치. 아, 근데 모자랑 겹치네요, 이게. 아, 이럴 수가. 둘 중 하나 포기해야 된다니? 아, 너무 안타깝다 진짜. 너무 안타까워. 둘 중 뭘 포기해야 되나? 클러치. 클러치가 이렇게 뱃살에 낑기니까 클러치를 포기할까요? 대신 여권을 들고 다니는 걸로 할까? <laughs> 클러치 대신에 여권 한번. 시계도 끼웠으면 좋을 것 같은데? 시계는 금 색깔로 한번 이렇게 차보고요. 왕 금반지를 하나 끼워볼게요. 완성! 아까까지는 진짜 좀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만화에 나올 것 같... 뭔 소리야. <laughs> 자, 아무튼 어, 뭔가 좀, 어, 그러네. 자, 그러면 이제 얘로 여러분과 한번 비대면 데이트를 주선해 드릴게요. 아참, 그리고 성격은 낭만주의자예요.
Snasha Sorba.
자, 내친 김에 오수의 방까지 한번 이렇게 꾸며볼게요. 여러분에게 잘 보여야 되니까. 얘는 그 원래 오리지널 오수가 오수고 얘는 이름이 수호야. 자, 우리 수호가 여러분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벽을 열심히 꾸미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담배꽁초, 꿀초예요. 그래서 담배꽁초 이렇게 있고, 이런 건 다 허세. 난 술 좀 하는 사람이다. 약간 그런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이런 컬러풀한 보드카를 한번 장식을 해볼게요. 어? 돈이 없네. 이럴 땐 이제 엄마한테 달라 그래야지. 남자들의 로망, 신발 좋아하잖아요. 근데 진짜 신는 신발인 줄 알고 다운받은 건데 데코네요. 그래서 일단 데코합니다. <laughs>
Ooh. Hey, Sula. Huh? Huh? Uh, Sub. Uh, Engel Mifla. Bekinoishi. Ashi Philibok. Ah, Conqueroo. Kennethoy. Kumiao. Bouchard Flazzle. Fool. Sharin. Flohane Cobble Espa Scoob. Sawada Habimi. Wisp. Rebanina. Uh-huh. <laughs> Swafa. Kumiao. Bouchard Flazzle. Fool. Oshaba. Lumarib. Nibahana. <laughs> Fool. <laughs> Yedumpsa Lagenzo. Alco Narao Shosha Franj. Cranky Hisma. Ashi Philibok. Ah, Conqueroo. Kusha. Karenzi. Ma. Piyama. Shangam Swepla. Shursanitva. <laughs> Lovo Grip Gurgadai. Uh-huh.
Branch. Whippasu Palingo. Drobus Varric. Wodoyam. Ah, Chul, Chul. Kumiao. Us. Yibs. Grunchow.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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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lah, blah, blah. Ulak. <laughs> Murbinagoosh. Lawanza. Biabasa. Zatorb. Fwis, Fwis. Garnamoon. Ah. <laughs> Tananiwa. Lamejo. Kaba. Ah. <laughs> Drovoy no Wangle. Yala? Jarjuk. Uh. Quexenas. Yibs. Grunchow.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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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lah, blah, blah. Ulak. <laughs> Storm of Flame. Huh? And Fabi Frenoy. Ibana Ishkawanj. Gawanj. Ah, Nilshaba. Hemka Harb Rimples. Sabomanukum. Bibois. <laughs> Enzinuk. Kasana. Tevene. Lit up. Oh, yeah. Donnie Barbara. Noi. Noi. Fras Bobsel. Chichi. Hish Pipsa Lagoosh. Feferu. Vivadeso. Bois. <laughs> Benaya. Yell. Sarde ya Libshigo. Onda Baglafi. <laughs> Shunka Blobs. Wallacharp Souza. Uh-huh. Feferu. Vivadeso. Bois. Whoa. Oh, Yibs. Kunada. Feferu. Vivadeso. Bois. Kalpa Limna Glenk. Enizub E. Sugar Blue.
널 좋아하나 봐.
<laughs> Oh, Kiranga.
나도 요즘 들어 알게 됐어. 자꾸 생각나 사과 같은 네 얼굴.
Shum Yarba Chips. Umsine Pafarble.
널 좋아하나 봐. 나도 모르게 넌 스며들었어.
Noi.
자꾸 생각나 널 보고 싶었어.
Noi. Fras Bobsel. Chichi. Hish Pipsa Lagoosh. <laughs>
뚜루뚜루뚜 뚜루루루 뚜루루.
Kalpa Limna Glenk. Enizub E. Sugar Blue.
행복해 행복해.
Uh. Ooh. Ah.
누굴 좋아하는 기분이란 거.
Kabi Lode Gives the Blanc Yishishubi O La Fushu Ba Ne La Blanc Fu Zu Survival Shu.
Damsonar? Ha ha! Finta, huh? <laughs> Oh, Kiranga!
Su su.